상승 등락률이 높은 린드먼 아시아가 갑자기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지켜보다가 냅다 달라붙었습니다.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는데요. 상승률이 높다고 상한가를 갈 것 같다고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체크할 사항이 있죠. 바로 뉴스 기사입니다. 실제로 뉴스 기사가 있는 종목과 없는 종목은 움직임이 다를 때가 많은데요. 우선 뉴스 기사가 나온 종목은 뉴스 기사가 나온 순간 슈팅이 나옵니다. 슈팅이 나오고 이어서 급등할지 슈팅이 나오고 곧장 윗꼬리 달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뉴스 기사가 나오면 슈팅이 한 번은 나옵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보통의 개미들은 뉴스 기사가 나오는 순간에 매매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보통은 뉴스 기사가 나오고 급등한 다음에 종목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뉴스 돌파 매매는 다른 나라의 이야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뉴스 돌파 매매를 시도하려다가 윗꼬리 맞고 장렬히 전사하는 경우도 많죠. 그렇다면 관점을 바꿔서 뉴스 돌파 매매를 하기 힘들다고 뉴스가 없는 종목을 매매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심각해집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뉴스 기사가 없었는데 갑자기 급등한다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었으나 수익을 내지 못하고 손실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뉴스 기사가 있는 종목과 없는 종목은 수익률에서 차이가 날까? 실제로 차이가 납니다. 뉴스가 나오고 들어갔을 때와 뉴스도 없이 들어갔을 때는 분명하게 다릅니다. 수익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를 가릴 정도로 차이가 있죠. 그래프의 가로축은 뉴스가 있느냐 없느냐를 나타내고 세로축은 수익률을 나타냅니다. 뉴스가 없으면 마이너스 수익인데요. 뉴스가 있으면 플러스 수익입니다. 뉴스의 존재 여부에 따라 수익 차이가 발생하죠. 뉴스가 없으면 매매에도 손실이고 뉴스가 있으면 매매하면 수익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다면 뉴스가 없는 종목은 절대로 매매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통계적으로 손실 볼 테니까 말이죠. 시장에 따라서는 뉴스 기사가 많이 나오는 시장이 있고 뉴스 기사가 가뭄에 콩나듯 나오는 시장이 있는데요. 뉴스 기사가 없는 날은 쉬어야 합니다. 수급이 잘 붙지도 않을 뿐더러 확률적으로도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뉴스 기사가 없다고 기준에 맞지 않지만 수급이 붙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종목에 들어가면 결국 손실을 보게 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